청춘들의 꿈이 있는 캠퍼스를 다녀오는 시간, 캠퍼스 NOW 지역대학 집중 탐구. 오늘은 지역과 세계를 향해 빛을 여는 대학 계명대학교에 나와 있습니다. 동석 씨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캠퍼스를 누비는 남자 차동석입니다. 오늘은 지혜 씨와 계명대학교의 또 다른 캠퍼스, 대명동 캠퍼스에 나와 있는데요. 이곳이 바로 연결과 융합의 키워드로 창업기업을 돕고 있는 창업지원단이 있는 곳입니다.
네, 맞습니다. 계명대학교 창업지원단은 대구 경북 1호 창업보유센터로 시작해서 창업 기업에 필요한 기술, 아이디어, 인력 지원을 실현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곳에서 펼쳐질 이야기들 정말 기대됩니다.
네, 맞습니다. 지역 창업의 활성화를 위해서 아낌없는 투자와 노력이 펼쳐지는 계명대학교 창업지원단. 지금부터 저희와 함께 만나보시죠. 캠퍼스 NOW!
캠퍼스 NOW!
스타트업! 창업의 고민과 문제를 함께 해결하고 지역의 성장을 돕는 이곳. 새로운 기술과 아이디어, 인력 지원을 통해 새로운 지평을 열어가고 있는 창업의 최전선. 이곳은 계명대학교 창업지원단입니다. 창업지원단의 섬유 패션 디자인 창업보육센터. 섬유의 본고장답게 특화된 섬유 패션 아이템으로 성공이란 꿈을 꾸는 이들이 모인 곳인데요.
다른 느낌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가방 종류를 만드는데 백팩 종류 말고도 작은 가방을 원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열정적인 회의가 한창이었습니다.
그래서 요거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아, 그럼 지금 여기서 어떤 걸 하고 계신가요?
저는 여기서 가방 쪽으로 제작하고 판매하는 일을 하고 있어요.
아, 그럼 이게 다 전부 제작을 하신 건가요?
아,
네, 요건 다 제가 직접 만들어서 지금 판매를 하고 있어요.
우와.
여기서 지원을 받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여기에 있으면은 서울에 있는 약간 그 전시회 같은데 그런 비용을 좀 지원을 해주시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스비가 개인이 내기에는 정말 큰 돈인데 이런 창업 지원 보육센터에서 지원을 해주셔서 그런 부분을 이렇게 외부 활동을 잘 하게 해주세요.
아,
우리 대표님의 꿈이 있을 것 같아요.
저요? 저는 아무래도 제가 편안한 옷을 자주 입는 편이라서 좀 가볍게 들 수 있는 가방을 좋아해서 가죽 가방보다는 천가방 위주로 제작을 하고 있는데 딱 에코백? 아니면은 천가방 했으면 딱 떠올릴 수 있는 브랜드를 만드는 게 제 목표입니다.
아직 경험이 부족하다면 전문가 멘토링을 통해 더 좋은 결과물을 완성할 수 있는데 지금 보시는 곳은 베테랑 실장님이 멘토로 계시는 그 출발점인 봉제실입니다.
이제 바퀴 시접 두고 끄고 8분의 1 띄우고 그래가 차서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잠시만요. 잠깐 인터뷰 좀 하겠습니다.
예.
어떤 작업을 하고 계세요?
저는 이제 여기에서 기술적으로 봉제를 도와줍니다.
네.
샘플을 만들어주고, 이분들이 이제 생각은 있는데 기술이 없거든요.
아, 네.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만들어야 될지를 몰라요.
네.
그러니까 그분들은 이제 여기 이제 불러가지고 우리 기계 다 있으니까 그래가지고 여기서 기술 지도를 해요.
네.
아, 그러면 선생님, 이런 분들께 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다면요?
앞으로의 어떤 꿈을 좀 크게 가졌으면 좋겠어요. 그래가지고 그 꿈을 위해서 앞을 보고 열심히 달려가면은 뭔가 어떤 그 분야에서 꿈을 이루지 않을까. 그래야 중간에 포기하지 말고 모든 일이 하다 보면 어려울 때도 있잖아요. 그걸 극복하고 꿈을 향해서 끝까지 나아가기를 바래요.
창업을 앞둔 이들에게 실장님이 꼭 해주고 싶은 말, 꿈을 위한 끈기라는 말씀이 인상적인데요. 큰 꿈을 간직하고 오늘도 한 걸음 앞으로 나아갑니다.
창업기업은 일자리와 지역경제 활성화의 중요한 원천입니다. 계명대학교는 대구 도심에 있는 대명 캠퍼스를 창업 캠퍼스로 지정하였고 200여 개의 기업이 이곳에서 성장하고 있습니다. 계명대학교는 창업교육센터를 비롯하여 창업지원단 산하의 창업보육센터, 청년창업지원센터, 중장년 기술창업센터, 패션창업보육센터를 통해서 창업기업을 지원하고 글로벌 창업대학원 창업대학을 통해 창업 전문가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창업과 투자, 글로벌 진출의 꿈, 계명대학교가 함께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번에는 창업보육센터에 와 있는데요.
네.
이곳에 입주한 기업들이 진짜 많은데 그중에서도 잘 나간다는 회사를 저희가 찾아왔습니다.
아,
어떤 업체일지 굉장히 궁금한데요.
저희가 한번 대표님 한번 만나볼까요?
네.
자리가 이곳 같은데요. 대표님 안녕하세요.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애기도 있네요. 애기는 직원인가요? <laughs>
창업보육센터의 입주기업 중 하나인 이곳은 실력 있는 개인 회사인데요. 조만간 해외 진출도 가시화된다고 하니까 대단합니다.
대표님 지금 아까부터 제 오른편에 뭐가 번쩍번쩍 하거든요. <laughs> 이 트로피 무슨 트로피예요?
저희가 이번에 그 구글 인디게임 페스티벌에서 2022년도 우승을 했거든요.
와, 우승을 하셨어요.
이야, 일단 우승이니까 우리가 박수를 쳐야 됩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이 창업하는 게 쉽지 않았을 텐데, 이 창업을 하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될까요?
네네. 게임 개발사 중에서 이게 워라밸이 보장되는 회사가 사실 거의 없다고 봐야 돼요. 네, 제가 근무했던 회사도 좀 많이 힘들었었고, 저는 워라밸을 제공할 수 있는 회사를 만들고 싶다는 생각을 많이 했었어요.
정말 기대가 큽니다. 앞으로도 <laughs> 응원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입주 기업들의 다양한 제품들을 만날 수 있는 자리, 계명 창업기업 전시회가 열리는 날입니다. 톡톡 튀는 아이디어와 미래지향적인 제품들을 만나볼 수 있었습니다.
대구에 이렇게 다양한 아이디어를 가지고 창업한 사람들이 많다는 거에 놀랍고 저도 좀 자극받아서 좋은 아이템 만들 수 있도록 해야겠습니다.
동석 씨와 지혜 씨도 꼼꼼히 살펴보는데요. 두 사람이 보는 건 계명대 교수님들이 창업해 개발한 태아와 산모를 위한 셀프 초음파기입니다.
저희 창업지원단은 AI, ICT, 의료바이오 융복합 고급 기술에서부터 단순 소비재 기업까지 매년 100여 개 이상의 창업 기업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분야의 기업과 제품들. 하지만 처음부터 창업이 쉽지만은 않았습니다.
계명대학교 창업지원단의 많은 도움을 받으면서 성장 중입니다. 창업기회 전시회나 디지털 아카데미, 유튜브 영상 제작 아카데미 등 사업에 필요한 적절한 기회를 얻고 그 교육으로 많은 멘토링도 받을 수 있는 기회를 얻고 있습니다.
창업의 시작과 끝을 책임지는 계명대학교 창업지원단. 이번엔 제2의 인생을 시작하고 계획 중인 이곳. 중장년 창업인들을 위한 중장년 기술 창업센터입니다.
지금 어떤 사업을 준비하고 계신가요?
폐추모용품이라고 반려동물 이제 사별하고 난 뒤에 추모하고 기념하고 그런 용품들 준비하고 있습니다.
배추? 네. 네.
사업을 하다가 이제 정리하고 다시 시작하는 것이라 가지고 이제 과거에 부족한 부분들 채우는 이제 그게 참 부족했었는데 이곳에 입주해 있으면서 이제 많은 도움을 받았습니다.
네. 네. 어, 네.
뭐 컨설팅 도움이라든지 아니면 교육이라든지 아니면 자금 지원이라든지 기타 등등 해가지고 많은 도움을 통해 갖고 좀 쉽게 이제 시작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2013년 개소에 130여 개의 회사가 독립해 나갔고요. 현재 20여 개의 업체가 입주해 꿈을 키우고 있는데요. 이곳에선 창업의 뜻을 둔 중장년을 대상으로 창업에 필요한 공간과 정보 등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달서구 중장년 기술창업센터는 만 40세 이상 예비 창업자 그리고 3년 미만 창업자분들이 안정적인 사업을 영위할 수 있도록 창업 교육, 그다음에 사무 공간, 네트워킹 이런 것들을 지원하는 곳이고요. 저희는 제조 그리고 지식 서비스 업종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 많이 찾아주고 계십니다.
계명대 창업지원단은 청년 창업도 책임집니다. 이곳은 올해 8월에 개소한 달서구 소재의 청년 창업자들을 위한 공간인데요.
저희 학교뿐만 아니라 저희 이제 담당하시는 직원분들이 가진 강점이 있으니까 이곳은 이제 달서구청에서 이제 청년들의 활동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사회적 참여를 이끌어내기 위한 지원이라든지 그리고 이제 창업을 좀 유도하기 위해서 설립된 공간입니다.
우선 편안한 카페 같은 분위기가 눈에 띄네요.
우리 지역 사회에 청년들이 차지하는 비중이 상당히 크잖아요. 이제 그 청년들이 정말 사회로 제대로 진입하는지, 그리고 이제 청년이 가진 사회적 문제는 무엇인지에 대한 해결에 대한 것을 좀 초점으로 맞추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청년들이 그 문제 해결과 더불어서 활동할 수 있는 범위를 좀 늘려주는 그런 목적성을 가지고 이제 청년센터를 현재 운영하고 있습니다.
MZ세대가 좋아할 컨셉으로 최고의 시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야, 여기 너무 예쁜데요. 지금 얼핏 보면 좀 카페 같다는 느낌이 들거든요.
이렇게 공간을 꾸며놓은 이유가 있으실까요?
아무래도 저희 청년들이 와서 좀 편안하고 자유롭게 이용했으면 하는 바람에서 저희가 커피 머신도 그리고 음악도 이렇게 틀어놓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뒤쪽에 보니까 보드판이 눈에 보이거든요.
저희 센터를 이용하는 청년들에게 청년센터에 바라는 점들을 이렇게 물어서 답을 받은 보드판입니다. 전문가를 초청해서 하는 강연이나 특강 이런 것들, 그리고 조금 이 센터가 개소한 지 얼마 되지 않았다 보니까 홍보를 조금 더 많이 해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더라고요.
청년 창업자 발굴과 역량 강화 교육 등 활발한 활동이 이곳에선 진행 중인데요. 대학 졸업 후 바로 창업한 젊은 청춘을 만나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두 분이 계신데 누가 사장님이신 거예요?
네, 제가 사장님입니다.
아, 사장님이시고.
요 파우치에 귀여운 캐릭터를 박아서 노트 파우치를 판매를 하고 있고요. 유기묘 후원 브랜드를 지금 브랜딩하고 있고 또 새로운 사업으로 플랫폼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이번엔 직원분한테 여쭤볼 텐데 여기 입주하니까 어떤 점이 좋으세요?
네. 일단 솔직히 저희가 창업을 배운 적이 없어서 많이 외롭고 어떻게 해야 될지 갈피를 많이 못 잡았었는데 여기서는 이제 지역에서 뭔가 저희를 응원해 주시고 모르는 것들을 컨설팅도 많이 해주셔서 모두가 저희의 꿈을 좀 도와준다는 느낌으로 힘을 많이 얻어서 많이 성장하고 있습니다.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처음부터 끝까지 다 할 수 없다 보니까 외부의 도움을 받는 거고, 그 과정에서 용역계약 체결하실 거고, 계약 조항에다가 최종 결과물에 대한 지식재산권 귀속을 명기하는.
아는 만큼 보인다. 창업에 필요한 교육도 정기적으로 진행 중인데요. 마침 지적 재산권에 대한 강의가 한창입니다.
저희는 달서구 청년창업 아카데미라는 타이틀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대상은 만 39세 이하 청년, 그다음에 창업기업 대표, 예비 창업자, 그다음에 창업에 관심 있는 학생들을 대상으로 해서 기업가 정신, 지식재산권, 비즈니스 모델 설계 관련해가지고 총 10회차 이렇게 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다시 창업지원단이 있는 계명대 대명 캠퍼스로 가볼까요? 창업 역량 강화를 위한 live commerce 경진대회가 있었습니다.
식물에게는 관심, 우리 조명에게는 자부심을 가진 이 가습기가 출시되었습니다.
Live commerce 하는 이유는 배울 데가 많이 없어요. 그래서 일반 시민분들도 충분히 이제 배워서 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이거 경진대회를 통해서 일반인분들 충분히 live commerce 쇼호스트로 부업도 창출할 수 있고 직업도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있고요.
상품 개발만큼 중요한 홍보, 이 시대 창업자라면 꼭 필요한 스킬을 겨루는 자리입니다.
스팀도 너무 잘 나오도록 되어 있습니다. 네, 판매가 다 되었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이야, 너무 잘 봤습니다. 많이 떨리셨을 텐데 불구하고 잘하시더라고요.
이제 첫 발전한 어떤 첫 단계라고 생각하고요. 네, 더 열심히 해서 앞으로 또 소상공인의 어떤 발전을 할 수 있는 어떤 경험과 많이 쌓아서 또 이렇게 전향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 사람들 앞에서 발표나 그런 걸 할 때 자신감을 잃지 않으려고 이 대회를 통해서 자신감을 기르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이 대회에 참여하게 됐어요.
좋아!
예찬 화이팅!
바로 옆에선 유튜브 제작 경진대회도 열렸는데요. 예비 창업인들에게 SNS 마케팅과 영상 제작은 이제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됐습니다.
창업 역량 강화 아카데미 경진대회 우수팀 혹은 참가자에 대한 시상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12년
오늘 경진대회 최종 우승자의 영광은 누구에게 돌아갔을까요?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이소현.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네, 혹시 지금 수상하셨는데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아, 네. 어, 이제 좀 약간 얼떨떨하기도 한데, 열심히 갈려주신 만큼 잘 한 것 같고, 또 이렇게 나중에 창업이라는 기회도 한 번 더 꿈을 꿔볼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그럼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저희가 다 함께 한번 화이팅 할까요?
네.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반짝이는 나만의 아이디어로 세상에 큰 변화를 꿈꾸는 이들이 모인 이곳, 바로 계명대학교 창업지원단입니다. 창업의 꿈을 꾸는 이들이 있다면 아낌없이 주는 나무가 될 것입니다.
연결과 융합이라는 키워드로 창업 지원의 지평을 넓히고 있는 계명대학교 창업지원단 오늘 만나봤는데요. 동석 씨 어떠셨어요?
네, 저는 오늘 live commerce 경진대회에 참가한 청년들부터 기술 경험 노하우를 중시하는 중장년 기술 창업 센터까지 이 모든 세대와 소통하고 창업 노하우를 가진 창업지원단 정말 인상적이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저도 오늘 창업기업 지원단에 입주한 기업들을 만나면서 대한민국의 미래가 정말 무한하구나라는 걸 느꼈어요.
네, 무엇보다 최고의 시설에서 아낌없는 지원을 받아서 성공을 위해 달려가는 우리 창업가분들께 정말 인상적인 감명을 받았습니다.
네, 좋습니다. 오늘 캠퍼스 나우는요, 지역의 창업 활성화와 미래 4차 산업혁명 시대를 준비하는 이곳 계명대 창업지원단이었습니다. 캠퍼스 나우!
캠퍼스 NOW!
지역대학 집중 탐구 시간으로 전해드리고 있는 캠퍼스 NOW. 계명대학교 창업지원단을 다녀오신 두 분과 함께하겠습니다. 차동석 씨, 양지혜 씨 나오셨어요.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캠퍼스를 누비는 남자 차동석입니다.
박자가 좀 안 맞네요.
네.
네.
네, 안녕하세요. 함께하는 양지혜입니다.
네.
<laughs> 네.
저 두 분 이거 할 줄 알았는데 캠퍼스 NOW. 근데 저는 이거 보는 순간 창업 now 이렇게 외치고 싶더라고요.
아, now.
아니 왜냐하면 계명대 창업지원단에서 뭐 청년들에게 지원해 준 걸 알았는데 중장년층까지 어떻게 보면 이분들이 어디서 어떤 정보를 얻어야 될지 좀 고민일 수 있는데 그렇죠.
네. 그렇죠. 막막하잖아요. 네.
여러 가지 창업 정보들을 얻을 수 있으니까 기회장이 되겠네요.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이 계명대학교 창업지원단은 예비 창업 패키지부터 중장년을 위한 기술 창업센터까지 그야말로 모든 세대가 창업에 도전할 수 있도록 기회장을 제공하고 있었는데요. 계명대 대명동 캠퍼스에서는 섬유 패션 디자인 창업 보육센터가 운영되고 있어서 사무실과 또 다양한 프로그램을 지원하고 있었습니다.
오.
제가 오늘 시청자분들께 한 제품을 소개해드리려고 가지고 왔는데요.
네.
네.
예.
어떤
이
어?
제품이죠?
제품인데요. 이게 뭐냐면요.
네. 이거 달걀 곽 같은 거 아닌가요?
보관함?
그쵸.
예.
아, 맞습니다.
이게 바로 낙엽으로 만든 친환경 박스입니다.
이
낙엽이요?
네, 낙엽으로
낙엽이에요?
와.
만들어졌다고 해요.
예.
이 낙엽을 재활용해서 만든 건데요. 이 창업보육센터의 입주 기업이 출시한 아이디어가 넘치는 그런 상품입니다.
네. 와, 입주 기업에서 만든 제품인데, 여기에 삶은 달걀 넣어서 <laughs> 어디 여행 가기 좋을 것 같은데요.
그러네요. <laughs>
<laughs> 네, 정말
갖고 싶네, 선물로.
네.
무엇보다 모든 세대가 도전할 수 있다는 점이 참 특별한데 거기다가 청년 창업을 위한 공간도 따로 있다고요?
네, 맞습니다. 올해 문을 연 이 달서구 청년 창업지원센터는요, 청년 창업자를 위해서 이렇게 발굴도 하고 지원도 돕고 있었는데요.
오.
또 자체적으로 청년센터도 운영을 하고 있었습니다. 여기선 달서구 청년들이 이 자발적인 청년 문화 조성을 위해 쾌적한 공간을 제공하고 있었습니다.
보통 이런 지원 사업에 참여할 수 있는 나이가 정해져 있잖아요. 만 39세.
그렇죠.
저도 만 37세니까 저는 보면서 예전에 늦었다고 생각을 했는데 뭔가 창업에 대한 꿈이 생기는 거예요.
맞습니다.
창업, 너도 할 수 있어. 뭔가 이렇게 외쳐야 될 것 같은.
<laughs> 네, 할 수 있어.
네.
맞아요, 맞아요. 얼마든지 도전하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늦은 시작이란 없으니까요.
음.
그리고 계명대학교 창업지원단에서 만난 이 예비 창업자들은 청년뿐만 아니라 중장년층도 많았는데요.
이 창업으로 제2의 인생을 준비하시는 분들의 모습을 보니까 이 박수가 절로 나오더라고요.
와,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방금 지혜 씨가 말한 곳이요. 중장년 기술창업센터인데요. 계명대 창업지원단에는 만 40세 이상 그리고 중장년층을 대상으로 창업교육과 공간, 그다음 보육까지 지원하고 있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많은 지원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너무 저는 인상적이었던 게 캠퍼스 안이 나의 사무실이 되는 거잖아요.
그러네요.
그러니까 멋진 배경 앞에서 커피 한 잔 한다? 이보다 좋은 낙이 어디 있어요?
네, 캠퍼스에서.
네. 안 그래도 저희가 촬영하면서 커피 타임을 즐겼었거든요.
예.
맞아요.
야, 요즘처럼 이 늦가을 낙엽지는 이 캠퍼스의 풍경도 너무 아름답더라고요.
너무 좋죠.
<laughs>
이왕이면 그 말 나온 김에 철원 씨 저랑 함께 창업보육센터에서 같이 입주하는 거 어떠실까요?
예. 네. 선생님, 제가 신박한 아이디어가 하나
<laughs>
아이디어가 있어야죠.
있긴 한데 한번 고려해 보겠습니다.
있어요. 무슨 아이디어인가요?
아, 비밀입니다. 생방이기 때문에
<laughs> 아, 비밀.
네네네.
알려드릴 수 없어요. 죄송합니다.
아, 그런데
아,
네.
잠시만요. 이 두 분의 뭐 아이디어 그리고 뭐 열정도 좋긴 한데요.
그렇군요.
일단은 창업 보육센터에 지원을 하시려면요. 해당 연도에 명확한 기준을 파악하시고 그리고 창업 아이템 계획을 구체적으로 하신 다음에 지원을 하셔야 됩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정말 모든 세대가 도전할 수 있는 곳인데 특히 청년 창업 과정의 경우에는 현재 계명대생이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다고 합니다.
네.
네, 오늘 지역대학 집중 탐구로 전해드린 캠퍼스 NOW, 오늘은 계명대학교 창업지원단의 이야기 전해드렸습니다. 두 분 오늘 소식 잘 들었습니다.
네.
<laughs> 고맙습니다. 네, 이제 마지막 순서는요. 대구 경북의 교육계 소식과 전시 소식을 모아봤습니다.